도시에서 식물을 키우는 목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도시농업이라고 해서 식량 생산이 목적이고, 다른 하나는 도시 녹화 산업이라고 하는데 미세먼지와 탄소, 즉 온실가스를 흡수하고 또한 도시의 온도를 낮춰서 지구 열대화를 가능한 막아내고 생태계 다양성을 확보하며 도시인들에게 쾌적한 힐링 공간을 제공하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 목적인 식량 생산을 위해서는 관행농업이든 유기농업이든 이세계 농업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목적을 위해서는 반드시 이세계 농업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관행농업이나 유기농업으로는 두 번째 목적을 달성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이유를 간단히 설명하고 올해 옥상용 웨딩박스 제작 과정 중 앵글로 만들었던 과정까지만 설명해 보려 합니다. 도시농업에 대해서는 이미 잘 알려졌고 주변에 도시농부들이 많기 때문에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현재 농진청과 농식품부 양기관에서도 적극적으로 육성 중이라고 하고 어제 막을 내린 농업박람회에서도 12회 도시농업 박람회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도시에서 식물을 재배한다고 하면 비난을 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도시와 시골은 달라야 한다는 의견인 것 같은데 현재 인류가 직면한 상황은 더 이상 자연을 파괴하며 도시 면적을 늘려가기에는 위험한 수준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인간이 인간답게 번영하기 위해서는 도시에 자연 생태계를 조성해야 한다는 것이 세계적인 트렌드고, 대한민국의 여러 정부기관들도 도시 공간에 시골처럼 자연 생태계를 복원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남산에서 바라본 서울의 모습입니다. 같은 장소에서 열화상 카메라로 촬영을 한 모습을 보겠습니다. 오른쪽 표를 보면 가장 낮은 온도의 색깔은 30도인 파란색이고 가장 높은 온도의 색깔은 빨간색을 지나서 하얀색인 36.4도입니다. 즉, 파란색이 가장 차갑고 노란색을 지나서 다음 빨간색을 지나서 하얀색이 가장 뜨거운 색입니다. 한강과 남산은 주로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 도시는 빨간색과 하얀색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사진을 보면 도시와 숲의 온도 차이가 5도에서 6도 정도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건 광화문에서 찍은 사진인데 사람들이 앉아있는 바닥과 건물의 온도 차이가 거의 20도가량 납니다. 저 바닥은 뭘로 만든 걸까요? 잔디, 즉 풀입니다. 그렇다면 성수동에 있는 시멘트 공장 및 건물들과 주변 숲의 온도 차이는 어느 정도일까요? 역시 20도가 넘습니다. 도심 여름밤의 사진을 보면 자동차 밑바닥의 온도는 48도 정도 됩니다. 엔진과 에어컨이 뿜어내는 열기 때문이겠죠. 도시에서 낮에 건물 온도가 32도 정도인 비교적 시원한 날에도 에어컨 외부기는 58도를 유지하며 열기를 뿜어냅니다. 에어컨은 실내에서 뽑아낸 열에다가 기계에서 발생하는 열을 더해서 방출하기 때문에 오히려 도시를 더 뜨겁게 만듭니다. 또한 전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온실가스 배출에도 한몫을 하죠. 그래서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도시에 숲을 늘리려고 합니다. 한 달 전 기사인데 우리나라 도시숲의 양은 아직 WHO 권고 기준을 만족시키기 어려운 수준이고 산림청은 도시숲 확대에 총력을 기울이고 나서고 있다고 합니다. 도시에 숲을 만들고 건물 옥상과 벽면에 식물을 키우려고 하는 것이죠. 세계 최고 도시라고 하는 뉴욕은 그런 면에서 계획이 잘 된 도시인 것 같습니다. 도시 중심에 숲을 넣고 그 주변에 건물을 지어서 도시를 완성했죠. 우리나라의 송도 신도시도 뉴욕을 벤치마킹한 것 같지만 업그레이드 버전 같습니다. 건물 지역에도 뉴욕보다 녹지가 더 많아 보이네요. 뉴욕은 또한 도시농업이 잘 발달한 도시입니다.
바빌론의 공중정원은 왜 지었을까요? 이건 6년 전 대구 뉴스인데 역시 더운 도시에서 그 필요성이 더 커지겠죠. 현재 지구 열대화 현상 때문에 전 세계 주요 도시에서 도시 녹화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는 2037년까지 도시 표면의 30%를 수목으로 덮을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루어진다면 도시 전체가 숲처럼 보일 것입니다. 미국 정부는 도심과 거주지에 1조 2,700억 원을 투입해서 나무를 심겠다고 하죠. 서울은 대표적인 인구 밀집 도시라서 1인당 도시숲 면적이 형편없습니다. 그래서인지 숲세권이라는 신조어가 만들어졌고 숲이 있는 지역의 고가 아파트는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시에서도 옥상 녹화 사업이 진행 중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기업이나 정부 건물에만 한정적으로 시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이 실행하기에는 건물주의 허락도 필요하고 기술적인 문제도 있고 비난을 받는 경우도 있고 여러 면에서 힘들죠. 하지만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많아서 나름 중독성이 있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에서 도시숲은 도시 미세먼지 농도를 최대 30%까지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시흥시 시화산업단지에서 진행된 실험인데 오른쪽에는 공장들이 있고 왼쪽에는 주거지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숲을 조성했죠. 숲이 만들어지고 나서는 전체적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줄어들었는데 특히 주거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익산시는 전통적으로 미세먼지 국내 1위의 도시였습니다. 농업과 축산업이 발달했고 공장들이 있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그동안 여러 가지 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시킨 결과 미세먼지 전국 1위라는 오명에서 벗어났습니다. 농민들이 하는 불법 소각을 막기 위해서 농업 부산물 파쇄기로 비료화 사업을 진행하기도 했고 멀칭용 검정 비닐 수거에 보상금을 지급하기도 했고 몇 년 전부터 도시 녹화 사업을 강력하게 추진했었습니다. 현재는 익산시를 가로지르는 폐쇄된 철도에 미세먼지 차단숲을 조성한다고 하더군요.
참고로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익산시는 주로 농축산업이 발달한 도시입니다. 농축산업이 왜 미세먼지 발생의 주범이 되는지는 이번 주 라이브 방송에서 설명해 보겠습니다만, 여기서 짧게 설명하자면 미세먼지 흡수용 숲은 경운을 해서도 안 되고 맨땅에 노출돼서도 안 됩니다. 이렇게 자연 상태 그대로 낙엽이나 살아있는 식물로 지표면이 덮여 있어야 합니다. 이런 토양은 미세먼지와 온실가스를 흡수한 후 단단하게 붙잡고 있으면서 식물 성장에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미세먼지나 온실가스가 자연적인 방법으로 토양에 저장되고 토양이 이렇게 떼알 구조로 이루어진 상태에서 육지 고동류와 톡톡이가 관찰된다면 건강한 토양이라고 할 수 있고 식물이 건강하게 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토양 구조와 생태계가 경운에 의해서 파괴되고 토양이 대기 중에 노출이 되면 오히려 미세먼지와 온실가스 배출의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토양에서 미세먼지와 온실가스의 금고 역할을 하는 것은 물입니다. 물이 미세먼지와 온실가스를 붙잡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맨땅으로 된 마당이나 운동장에 먼지가 심하게 날리면 물을 뿌렸던 것이고, 미세먼지가 심하더라도 비가 오면 하늘이 맑아졌다가 빗물이 마르고 바람이 불면 다시 미세먼지가 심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도시 숲에 습지를 만드는 것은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습지로 모여드는 미세먼지와 온실가스는 습지 생태계를 다양하게 발전시키고 도시숲에서 심해지는 모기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도 습지가 필요합니다. 도시 모기는 습지로 모여들어 습지 동물의 먹이가 되고 습지에서 잠자리나 개구리 등 모기를 잡아먹는 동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도시 습지에는 사료를 줄 필요도 없고 인공적으로 수질 정화기나 산소 발생 장치를 설치할 필요도 없습니다. 고여있는 물이라도 최소 수준의 생태계의 다양성과 균형을 이룬다면 태양에너지와 미세먼지와 온실가스를 흡수하면서 깨끗하게 발전하게 됩니다. 이 수조엔 10년 이상 저축된 온실가스와 미세먼지가 있습니다. 흙을 넣지 않아도 계속해서 토양이 퇴적되어 갑니다. 오히려 매년 조금씩 토양을 채취해서 테스트하는 중이죠.
이 샘플 속 검은색 토양도 작년에 저 수조에서 채취한 것인데 이 채널을 계속 시청한 분들이라면 저 토양의 효능을 잘 아실 겁니다. 저런 토양들이 육지에 공급됐을 때는 나일강의 선물이라는 말처럼 농지를 비옥한 흙토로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 작은 수조에서도 사료나 인공적인 수질 정화장치나 산소 공급장치 없이 자연이 알아서 순환하게 되고 고여있는 물이 썩는다는 편견처럼 악취를 풍기지도 않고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게 됩니다. 이건 올해 7월에 새로 만든 수조인데 아직은 퇴적된 토양이 거의 없습니다. 아직은 물과 수초로만 이루어져 있죠. 하지만 마찬가지로 수중 생태계가 균형을 이루고 있고 미세먼지와 온실가스를 흡수하면서 서서히 토양을 퇴적시키고 있습니다. 도시숲의 큰 이득 중 하나는 인간도 자연의 일부라서 그런지 도시 생활만 하다가 숲을 만나면 힐링이 되는 경우가 일반적이라는 것입니다. 도시에 숲을 만들어 놓으면 사람들이 신기하게도 뭔가에 홀린 것처럼 몰려와서 쉬게 된다는 것이죠. 이건 전 세계 모든 도시에서 공통적으로 벌어지는 현상입니다. 물론 숲과 자연이 풍부한 지역에 사는 분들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일반적으로 뭔가가 부족해져야지 강렬하게 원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죠. 오히려 숲과 자연에 지치신 분들은 풀을 보면 제초제로 죽여버려야 힐링이 되는 경우도 있더군요. 하지만 도시 생활에 지친 도시인들에게는 이러한 자연적인 공간이 힐링 공간이 된다는 것입니다.
식물이 아닌 토양동물이나 지상동물 생태계 회복은 동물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가장 비난을 많이 받는 부분인데, 다른 목적들을 이루려면 어쩔 수 없이 동반되어야 하는 자연의 기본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꿀벌의 경우 도시농업이나 도시숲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곤충입니다. 나비도 마찬가지죠. 그 밖에도 앞서 언급한 잠자리나 그 밖에 많은 곤충들이 살충제 없이 생태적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이들을 살충제로 모두 죽여버린다면 도시숲에는 바퀴벌레와 파리와 모기만 번성하게 됩니다. 매일 틈틈이 편집을 하는데도 결국 웨딩박스 제작 과정을 설명하는 것은 다음으로 미뤄지게 됐습니다. 자본이 부족하기 때문에 몇 배의 노동시간이 필요하다 보니까 편집 시간이 계속 부족하게 되네요. 이세계 농업의 빠른 발전과 확산을 원하시는 분들의 지원이 절실한 시점입니다.